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 좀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. 좀 모아갈 만한 코인이 혹시 있을까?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이제 답변을 이제 거래량이 없다, 거래량이 없는 것, 상승이 나오지 않는 것, 네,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근데 지금은 거의 다 거래량이 나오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또 좀 그런 질문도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올렸던 것, 이건 상당히 좀 중요한데 꼭 중요한 거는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중요한 내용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좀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혹시 이 차트를 보시고 이 코인이 가격하고 차트를 보시고 혹시 어떤 코인인지 아실 수 있겠습니까? 자, 일단 설명을 드려볼게요. 차트를 보면, 자, 일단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그리고 상승을 봐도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하락할수록 모아갈 수 있는 조건이다 라고 무조건 그러니까 상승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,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없는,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얘기할 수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전에는 상승이 안 나온 코인들이 순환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. 그리고 나서 최근에 조금 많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. 근데 지금은 거의 다 이제 한번 다 순환이 되고, 다는 아니죠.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 코인들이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코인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이 지금 코인을 지금 가리고 있는데 보여드릴 겁니다. 보여드릴 것인데 이 차트에 대한 흐름과 위치를 한번 확인을 해 주십시오 라는 뜻에서, 자, 이렇게 그냥 아직 코인을 밝히지 않고 있는 건데, 지금 이러한 상황이잖아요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게 상승이 무조건 크게 나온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게 상승이 크게 나오는, 그러니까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 자금들이 매집이 돼 있다든지 선취매가 돼 있다, 그러한 부분에 있었다라고 하면 거래량이 조금 많은, 앞에 거래량이 많고 뒤에서 받쳐주고 올라가는, 그런 게 맞는데 지금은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, 그죠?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안정적으로 혹시라도 이전에 말씀드렸던 상승이 나오지 않고 거래량이 없었던 코인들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큰 상승은 아니어도 단기적으로 큰 상승은 뭐죠? 앞에 거래량이 좀 있는 그러한 코인들이 단기 상승이 좀 잘 나오긴 하겠지만 안정적으로 좀 모아갈 수 있는 그러한 차트와 흐름은 저는 이러한 모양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상승, 큰 상승도 아니고 짧은 1파 눌림, 저항, 그 다음에 다시 조정. 그러면 이러한 차트에서 주의할 게 뭐냐면 빠질수록 모아가는 건 좋아요. 하지만 이렇게 밀리면 상당히 위험합니다. 작업을 안 치려고 지금까지 안 올리는 코인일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러한 흐름을 모아가는 게 좋긴 좋아요. 안정적이기 때문에. 하지만 이탈되면 좋지 않다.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는데 모아가십시오가 아니라 지금 보시면 자, 50선이 보이시죠? 85선이 보이시죠? 자, 이게 빨간 거와 검정색 이 라인 이 정도 간격에서 분할 매수를 해보는 것도 전 괜찮다. 이런 코인, 이런 차트의 코인이 몇 개가 있습니다. 근데 대표적으로 이 코인을 지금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. 자, 이 코인은 바로 잘 아시는 이오스입니다. 이오스 전에도 한번 언급을 했었죠. 그래서 이러한 흐름에 자, 올라간 게 없어요. 다른 코인에 비해서. 근데 이런 코인들이 상당히 있어요. 예, 몇 개 있습니다. 뭐 상당하다라고 하면 많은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, 몇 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을 찾으셔서 한번 좀 답답하고 느리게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반드시 손절 잡고 분할로 손절 잡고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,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